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하는 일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고 내가 이 세상에서 자기 직업에서 일하는 것은 속된 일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러나 우리가 마귀에게 속아서 타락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? 바로 뱀과 땅이 저주를 받은 것이죠. 아담과 하와가 저주받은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, 생각해 보세요. 우리 자녀가 잘못했다고 해서 우리 자녀에게 저주하나요? 화내고 혼내고 벌 주지 저주하지 않습니다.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저주할 수 있겠어요? 우리가 저주받은 것이 아닙니다. 저주받은 것은 바로 뱀과 땅이 저주를 받은 거예요. 그렇지만 우리는 그 벌,